와!
와!
<laughs> 이렇게 오프닝을 적극적으로 해주신, 와, 우리 오늘 <laughs> 정회도 강사님을 모셨습니다.
아, 와.
박수! 자체 박수!
네, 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정회도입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와, 제가 오프닝 찍으면서 저희 재미웍스의 가장 훈남 강사님 소개를 했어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예.
아, 괜히 부담스럽네요. 카메라에 잘 나오나요?
네.
네, 아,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쌤, 요즘에 뭐 이 공간뿐만 아니라 해도쌤이 뭐 일상에서 가장 재미나는 일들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저희가 재미웍스니까.
아, 제가 요즘 제일 재미난 일이요?
네.
재미웍스랑 같이 일하는 게 저한테는 제일 재미난 일이 아닌가.
어머! 준비되셨어!
네. 재미웍스랑 일하는 게 제일 재밌습니다.
<laughs> 정말인가요?
네. 네, 정말입니다. 네.
저희 잘해드린 거 별로 없는 것 같던데 음료수도 냉장고에서 스스로 꺼내 먹게 하고.
아, 아니에요. 네. <laughs> 전 그게 제일 재밌어요.
<laughs> 아, 그게 제일 재밌어요?
음료수 골라 먹는 그게 제일 재밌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저희랑 이제 프로그램 같이 좀 하셨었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게 가장 또 좋으셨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제가 가장 좋았었던 거는 뭐 다 좋았어요. 뭐 삼성전자도 좋았고 뭐 GSK, 도시철도공사 뭐 다 좋았어요.
많이 했어요, 저희.
네, 다 좋았는데 제일 좋았던 건 그래도 삼성전자가 아닌가.
그쵸.
네, 네, 대기업이고 그리고 회차도 40회차나 하고 하면서 많이 성숙해졌어요.
대기업, 1, 2기업. <laughs> 맞고,
저도 네, 많이 배웠고 예, 그래서 삼성전자가 제가 올해 했던 일 중에 가장 보람 있는 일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네, 재미웍스랑 했던 삼성전자.
이 타로라는 걸 통해서 어떤 주제로 어떻게 강의를 하시는지 지금 하고 계시니까 그걸 조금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 주제 말씀하신 대로 주제를 나누자면 금전 운, 그리고 연애 운, 그리고 건강 운, 뭐 이렇게 크게 카테고리 나눌 수 있으면 저는 건강하고 건강은 아예 저는 안 하고요.
제일 궁금한. 네. 네.
연애도 물론 재밌고 잘하지만 제가 전공이 지금 경영학 박사과정을 하고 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제 전공은 금전운입니다.
돈.
돈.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나한테 맞는 돈을 벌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그게 제 주제예요.
그럼 사람 성향 이런 거에 따라서 돈을 어떻게 모으고 저축하고 쓰고, 예, 투자하고.
그렇죠. 저축하고 보고 그다음에 또 사업을 하시는 분은 지금 내가 어느 시점에 서 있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되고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성격까지 분석을 해서 타로 카드를 이렇게 상담하면서 그 사람이 무의식 속에 갖고 있었던 답이 있어요.
오.
분명히.
네.
그거를 제가 이제 끄집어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강의를 하는 거죠.
네. 그러면은 많은 많은 사람들이 들을 때도 각자의 그런 성향들에 대해서 분석해 주시고,
그렇죠. 분석할 수 있는 제 그 표가 있어요.
데이터가 분석을 하고 어떻게 사람마다 다 다른 거죠.
네.
이 금전을 벌 수 있는 것들도.
예, 예. 네. 다 다르죠. 네. 그러니까 돈이라고 해서 다 같은 돈이 아니에요.
되게 신기하네요.
다 돈의 그런 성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맞는 성향의 돈을 찾아가는 그런 강의를 주로 하고 있죠.
네네.
네.
그럼 또 타로를 배우고 싶은 사람들한테도 타로를 가르쳐 주시는 강의도 하고 계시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람들이 타로는 무슨 신기가 있어야만 배울 수 있고 무슨 타고난 뭐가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그렇게 좀 특이한 분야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네. <laughs> 네. 네. 네.
뭐 누구나 배울 수 있어요. 영어 배울 수 있잖아요. 우리도 중국어 단어를 배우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것처럼 타로도 하나의 언어예요. 내 무의식 속에 있는 또 다른 나와 대화하는 언어이기 때문에 누구나 배울 수 있습니다.
아. 네. 저희 자주 하는 거 있잖아요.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 쫙 찍는 마음을 찍는 엠알아이다.
마음을, 예, 엠알아이다. 마음을 찍는 엠알아이다.
저는 그 말이 되게 좋았거든요.
네. 네.
타로를 봄으로 해서 무의식 속에 있던 내가 생각했던 것들을 꺼내주는 도구라는 거죠.
네. 예. 네.
저는 개인적으로 돈이 되게 궁금하네요. 갑자기. 그 성향이 돈 못 벌 성향이면 어떡해요? <laughs> 바꿀 수 있어요?
아니, 그런 사람은 없어요. 네, 그런 돈 못 벌 성향은 없어요.
없어요?
예. 자기한테 맞는 돈을 못 찾아서 그렇지.
아, 그럼 뭐 찾아주시기도 하나요?
그럼요. 네. 그거 제 전문입니다.
여러분 <laughs> 오세요. 전문이십니다.
예, 제 전문이에요.
지금. 예.
딱 해서 15분 상담해서 이 사람이 어떤 돈을 벌어야 된다. 딱.
아, 당신은 어떤 돈을 벌어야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예. 네, 저는 그거를 운명의 돈이라고 하거든요. 내가 타고난 운명의 돈을 찾아주는 거죠.
타고난 운명의 돈을 찾고 싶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네.
나는 이곳에서만큼은 강의 꼭 하고 싶다. 또는 내가 이 사람들 앞에서만은 내가 하고 있는 이 강의 꼭 들려주고 싶다 하는 곳이 어떤 곳일지.
네. 좀 큰 꿈을 말해도 되죠?
그럼요.
네.
워너비인데. 예.
저는 두 군데서 하고 싶은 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차이나.
첫 번째는 중국이에요. 네. 저는 이 타로 카드 그리고 이게 이제 미래 예측학이잖아요.
네. 네.
이거를 아시아에서 우선 최고가 되고 바로 네, 중국에서 한번 해보고 싶고, 이제 중국에서 어느 정도 했으면 아시아에서 검증이 됐으면 이제 또 이제 서방으로 넘어가야 되잖아요.
시작만. 예. 예. 했으면 또 동양에서 또 파란 눈에
예, 그래서 실리콘밸리에서 한번 하고 싶습니다.
실리콘
최첨단 기술이 아주 집약돼 있는 곳이잖아요.
완전 핵심, 예.
예, 뭐 애플, 구글, 뭐 테슬라, 뭐 이런 회사들이 다 있는 그런 곳에서 한번 어떻게 보면 이게 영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유명한 데는 다 있죠. 예. 네.
과학적이진 않을 수도 있어요. 이 얘기를 한번 좀 실리콘밸리에서 나중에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네. 이거 지금 최초입니다. <laughs> 거의 지구본을 갖고 얘기했으면 여기서 여기 끝까지 지금 다 아우르시겠다는.
네. 네.
한국이 지금 너무 좁은데요? 회도 강사님한테는.
저희 이제 아직 근데 한국도 아직 <laughs> 한국도 네, 아직 이제 한국도 요만큼밖에 못해서 네, 그러니까 우선 한국 다 하고 네, 네, 아직 네, 요만큼밖에 못했습니다.
너무, 예. <laughs> 갑자기 급 작아져. 아직 좀 더 해야 되죠, 우리? 예, 조금, 예, 예, 조금 더 열심히, 예, 지금. 예, 아, 갑자기 우리 같이 겸손하게, 예, 한국 아직, 예, 조금 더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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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같이 배꼽 인사 더 하겠습니다, 한국. 예. 우리야 진짜 패밀리니까 요 질문 좀 기대가 돼요. 자, 저한테 가까이 한번, 예. 정회도에게 재미웍스란?
아, 저에게 재미웍스란, 정회도에게 재미웍스란 히딩크 감독이다.
네. 네. 왜냐면 히딩크 감독이 어떻게 보면 축구의 변방이라는 한국을 그 잠재력을 끌어내줘서 4강이라는 신화를 이루게 해줬잖아요.
네. 네.
재미웍스는 정회도라는 사람의 어떤 잠재력을 발견해주고 끌어내줘서 앞으로 이제 저희가 말했던 중국도 가고 실리콘밸리도 가게 해줄 수 있는 그런 히딩크 감독 같은 존재다라고 생각해서 정회도에게 재미웍스는 히딩크 감독이다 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이거 한번 할까요? <laughs> 같이?
아, 히딩크 감독이 하는 말 있죠.
네.
나는 아직도 배고프다.
아직도 배가 배고프다.
네.
헝그리하다. 그럼 이걸로 마무리 한번 할까요?
네. 네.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
나는 아직도 배고프다.